오늘은 이번 바르셀로나 일정의 하이라이트인 가우디 투어를 가는 날입니다. 미팅 시간이 되게 빨라서 조식을 엄청 빨리 먹고 나왔는데 다행히 타야 하는 지하철이 도착하기 전에 내려왔네요. 오늘 총 4군데 방문할 건데 모두 열심히 찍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장소이자 미팅하는 곳은 카사바티오라는 건물인데 딱 봐도 저거네. 알록달록하고 예쁜 건물이 하나 있네요. 카사바티오. 나 하루 종일 다니면서 한국 사람들 한 5팀 정도 본 것 같은데 여기 한 30팀 정도 모여있네요. 바르셀로나의 모든 한국 사람들이 여기 다 모여있는 것 같아요. 뭐 외관의 돌이 사람 뼈를 형상한 거라 그러네요. 구석구석 무슨 의미가 있는지 설명을 다 들었는데 역시 가이드를 끼고 해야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까사밀라. 아까 저쪽 끝에 있는 카사바티오에서부터 올라왔는데 여기는 그라시아 거리라고 쇼핑하는 장소라고 하고요. 이제 여기 중간에 이제 카사밀라가 올라가 있는데 사실 외관은 카사바티오가 더 예쁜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실제로 살고 있는 사람이 한 분 계시다 그래서 가끔 저기 꼭대기층 발코니로 나와서 관광객들한테 인사도 하고 그런다네요. 확실히 가우디가 만들었다는 건물들은 주변이랑 비교해보면 눈에 진짜 확 띄는 것 같아요. 어제 케이블카 타고 올라갈 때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 엄청 멀리서 봤었는데 가까이서 보면 얼마나 웅장할지 기대가 많이 됩니다. 제가 여태까지 봤던 성당 중에는 피렌체에 있는 산타마리아 델피오레 성당이 최고라고 생각하는데 바르셀로나의 성당은 어떨지. 저기 위에 있는 황토색 병정 같은 게 이제 스타워즈에 나오는 다스베이더의 모티브가 된 굴뚝이라 그러는데 그냥 혼자 와서 봤으면 저거는 눈길도 안 갔을 것 같아요. 역시 설명을 들어야 뭐가 보이기는 하는 것 같아요. 마시모두띠 아직까지 오픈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구엘공원은 버스 타고 이동할 거예요.
스페인은 대중교통에서만 마스크 착용하면 됩니다. 이제 구엘공원에 들어왔는데 1시간 동안 개인적으로 자유롭게 보는 시간이 주어졌어요. 일단 전체적인 설명을 간략하게 들었는데 하나씩 차례대로 이동해 볼게요. 여기는 이제 가우디의 집. 여기 공원 안에 총 60채의 집을 지어서 분양시키려고 그랬는데 완성을 2개밖에 못해서 하나는 자기가 들어와 살고 하나는 친구한테 사기쳐서 들어보냈대. 소박한데? 바르셀로나 전경이 보이네. 어제 봤던 전망이랑 반대편에서 이제 저기 언덕에 우리 어제 올라갔던 데 같은데? 저 계단은 뭐 TV에도 많이 나온 건데 실제 공사할 때 석고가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인부들을 앉혀가지고 사람이 앉았을 때 편한 자세가 나오게 설계한 거라네요. 가우디라는 사람은 되게 꼼꼼한 사람인 것 같아요. 이것저것 신경 쓴 게 되게 많더라고요. 이렇게 한층 내려왔고요. 사람이 많네요. 평소에는 더 많을라나? 이거 기대고 있으니까 진짜 편하네. 걸어다니는 것보다 서서 설명 듣는 게 더 힘든 것 같아. 허리 아파가지고 어제 15km 정도 걸었는데 오늘은 그거보단 조금 걸을 것 같아요. 방금 앉아있던 벤치 밑에는 이렇게 기둥들이 있고, 이거 뭐 아까 설명 들으니까 원근법 어쩌고저쩌고 하던데 여기 끝에서 이제 당대 스페인 사람들 키만큼으로 서면은 이게 전부 다 일렬로 보인다는데 잘 모르겠네. 이제 여기 내려가는 길에 있는 분수대들이 구엘공원을 검색하면 나오는 가장 유명한 친구들인데 사람들이 엄청 많이 몰려있네. 저기 저 친구 오른손이 이 조각상 중에서 유일하게 만질 수 있게 허락된 부분이라는데 저길 만지면은 이 공원을 후원한 구엘씨의 재물운을 받을 수 있다는 그런 소문이 있어서 사람들이 꼭 한 번씩 만지고 가네요. 저기 도마뱀처럼 보이는데 용이라 그러네요. 아까 까사바티오 천장도 용을 묘사한 거라는데 얼핏 보기엔 도마뱀처럼 생겼어. 전체적으로 보니까 스케일이 있다기보다는 아기자기하게 구석구석 잘 꾸며놓은 것 같아요. 한마디로 사진을 찍기 좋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오늘은 다행히 선크림을 바르고 나왔는데 안 바르고 나왔으면 오늘쯤 피부가 엄청 까매지지 않았을까? 저희 엄마 아빠는 어디 갔는지 안 보이네요. 둘이 잘 데이트하고 있겠죠? 사실 여기도 한국 사람들이 많아서 카메라에 대고 혼자 떠들고 있으면 지나가면서 힐끔힐끔 쳐다보네요. 그래도 열심히 찍어야지. 근데 뭐 대장처럼 이렇게 서있어. 이 사람이 구엘인가? 구엘씨인 것 같습니다.
아주 늠름하게 서 있네요. 마지막으로 맨 밑에서 본 구엘공원 분수대들. 여기도 뭐 소매치기 주의 구역 중 하나던데 그런 냄새는 전혀 안 나는 것 같아요. 카탈루냐 광장? 그 정도만 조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 가본 장소 중에는. 약속한 관람 시간이 20분 정도 남아서 마지막으로 모세의 기적을 형상화한 구조물이 있다고 해서 그거를 보러 가겠습니다. 이건 이제 기념품 샵인데 헨젤과 그레텔 과자집을 묘사한 건물이래요. 이건 모세가 이스라엘 이제 히브리인들을 데리고 홍해를 넘어간 후 뒤쫓아온 이집트 군사들을 이제 몰살시킨 바다 회오리. 그리고 저기가 이제 홍해, 마지막으로 볼 홍해인 것 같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 더워, 지금 더워. 반팔 입은 사람들도 많아요. 히트텍이 아예 필요가 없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마지막으로 홍해의 기적. 바다가 이렇게 반으로 갈라진 거를 경사로로 표현했네요. 사실 저는 미술관 안에서 미술 작품 보는 것보다 이렇게 야외에 있는 것들은 또 흥미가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미술 작품들은 좀 자세히 알면은 재밌을 것 같은데 그쪽으로는 지식이 거의 없다 보니까 사실 저는 그냥 거리에 있는 건물들 보는 걸 제일 좋아합니다. 어느 도시를 가든. 출발했던 장소로 돌아갈게요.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트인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이 제 기대를 충족시켜줄 거라 믿습니다. 엄청 높다. 아직 설명은 안 들었는데 스케일이 굉장하네요. 저기 중간에 올라가 있는 사람들도 보이고 좌우로는 더 큰 건물들이 있는데 성당 중에 제일 높은 것 같아요. 아직도 근데 미완성이라는 사실. 완성되면은 진짜 볼만하겠다. 저 까만 부분이 이제 가우디가 살아있을 때 지은 부분들이고 옆에 하얀 부분들은 남기고 간 설계도를 바탕으로 최근에 만든 부분인 것 같아요. 여기 사이즈가 사이즈인지라 설명이 엄청 기네요. 저 오른쪽에 있는 애들은 완공된 지 1년도 안 된 새삥들. 예정대로면 여긴 다 철거될 예정이어서 시위하는 현수막이라고 하네요.
반대편은 완전 새삥이네. 조각들 하나하나 설명 다 듣는 중. 멋지죠? 이쪽 방면으로는 아까 안 와봤는데 난 저 꼭대기에 청록색 별 달린 요 탑이 제일 예쁜 것 같아. 새로 지어서 좀 깔끔해서 그런가? 요 탑에 대한 설명은 많이 못 들었는데 근데 이걸 크레인 하나로 어떻게 짓는 거지? 뱀도 있고 도마뱀도 있고 이쪽은 설명을 안 들어서 무슨 뜻인지 모르겠네요. 제 생각엔 한 6년에서 8년 사이에 완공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때쯤에 돌아오면은 훨씬 깔끔하고 웅장한 모습으로 변해있겠죠? 파밀리아 성당은 이 정도로 보고 이제 다음 장소인 FC 바르셀로나의 캄프누 경기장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가우디 투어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바르셀로나의 지하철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뭔가 파리랑 비슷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스크린도어 같은 건 뭐 당연히 없고 그래도 지하철도 금방금방 오고 타고 다니긴 편한 것 같아요. 바르셀로나의 홈구장인 캄프누 도착했습니다. 투어를 예약했으니까 아마 저기 박물관 쪽으로 가면 될 거예요. 이쪽은 좀 분위기가 다르다. 챔피언스리그에서는 안에는 많이 봤었는데 밖에서 또 보니까 신기하네요. 저기 뒤엔 박물관, 이게 경기장. 일단 또 전망 좋은 데서 인증샷 하나 찍어야겠네요. <laughs> 홍콩 나갔어. 여기 오디오 가이드도 하나 빌렸고요. 축구에 환장하는 나라 아니랄까봐 올라가 볼까요? 다행히 여기는 비디오를 찍어도 된다고 나와 있어서 그냥 편하게 구경하면 될 것 같아요. 오, 오, 바르셀로나가 여태까지 땄던 모든 트로피를 여기 보관하나 봐요. 최근에 딴 게 어디지? 이렇게 한국 버전 오디오 가이드도 있습니다. 스페인 리그 트로피들이 제일 먼저 전시되어 있네요. 밑에는 우승했던 연도에 입었던 유니폼. 여기 챔피언스 리그 big ear네요. 이렇게 생겼구나. 여기 사람들이 모여있는 황금색 부츠. 득점왕인가 보네. 저기 발롱도르. 메시가 바르셀로나에서 받은 발롱도르 몇 개? 7개? 평소에도 바르셀로나 팬인 분들은 여기 오면 볼 게 엄청 많을 것 같아요. 토트넘 경기장 가면 손흥민 사진도 이렇게 걸려있을 것 같아요. 와, 이 정도면 앉아도 잘 보이겠다. 제대로인데? 여기 투어도 다양하게 실제 유니폼 입고 저 안에서 뛸 수 있는 투어도 있고요. 한 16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저기 벤치, 저기 벤치구나. 원정 오는 팀들은 진짜 실제로는 압박감이 대단하겠다.
여기 관중석에도 한번 앉아봤어요. 근데 이 정도만 앉아도 엄청 잘 보여요. 축구 좋아하는 분들은 한번 와보세요. 여긴 기자회견하는 장소래요. 경기하고 나와서. 여기도 기자회견하는 거. 오, 감독이 하는 거. 여긴 다른 팀 선수들이 이렇게 붙여져 있는 거 보니까 원정온 팀이 쓰는 락커인 것 같아요. 홈팀이 쓰는 게 이렇게 허접할 리가 없지. 여기 이렇게 선수들 입장하는 곳인가 봐요. 경기 전에 기도하고 여기 따라서 이렇게 경기장으로 이렇게 입장하는 길입니다. 벤치 여기도 이렇게 내려올 수 있구나. 한국인들은 가우디밖에 안 하나 봐요. 가우디 외의 장소에서는 찾을 수가 없네요. 경기장 전경. 계단으로 한참 올라오니까 이제 중계석이 나왔네. 수십 개가 있네. 이야, 사이즈가 대단하네요. 조금 전에 경기장 좌석에서 내일 탈 라이언에어 체크인을 했는데요. 제 거를 잘못 눌러가지고 국적을 북한으로 해버렸어요. 다행히 확인하면서 체크가 돼가지고 하마터면은 공항에서 북한으로 압송될 뻔했네. 다행입니다. 대망의 기념품 샵. 이걸 사가서 세비야에서 입고 다니면 어떻게 될라나? 세비야랑은 별 문제 없을까? 농구팀도 있네요. 선수 등번호 새겨진 건 저 밑에 있다. 오, 되게 크다. 자, 어제 왔던 로알 광장인가? 로알 광장에 와서 어제 찜해놓은 식당에 이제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문어 스테이크, 감바스, 오, 감바스 지린다.
빵 안 주나 근데?
샴페인도 하나 시켜, 빵 시켜야 주문해야지.
주문해야 돼?
맛있겠다. 샴페인도 하나 주문했습니다. 모든 메뉴가 다 나왔는데 BBQ pork rib, 감바스, 문어 스테이크, 이건 샴페인. 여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어제 갔던 해변가 있던 데보다 레스토랑에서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맛있게 해치우겠습니다. 오늘은 바르셀로나 마지막 날이고 세비야로 넘어가는 비행기는 3시에 있거든요. 그래서 조식 먹고 캐리어를 여기 숙소에 맡긴 다음에 오전에는 멀리 이동 안 하고 보케리아 시장 구경했다가 부터 드디어 옷가게들이 문을 엽니다. 어제 까사바티오랑 까사밀라가 있어 그라시아 거리로 넘어가서 쇼핑을 좀 해볼까 합니다. 사실 바르셀로나의 관광적 위상에 비해 머문 기간이 짧았는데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우선 날씨가 너무 좋고 음식도 어지간하면 맛있었던 것 같고 볼 것도 많고, 특히 까사바티오 같은 이제 건물들은 다른 지역에서 볼 수 없기 때문에 특별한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첫 타자였던 바르셀로나의 성공 덕분에 다음 일정들이 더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이곳이 보케리아 시장. 맨 첫날에 잠시 왔던 곳인데 앞에 두 군데만 열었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싹 다 열었네. 아주 활기차고 여기서 이것저것 집어먹으면서 아마 점심은 그냥 간단하게 넘길 것 같아요.
식초가 무화과 들어간 발사믹 식초가 되게 맛있대.
소금도 아주 다양하게 팔고 엔초비와 캐비어 등 캐비어, 보타르가, 수산물 되게 먹음직스럽게 생겼네. 시장인데 굉장히 깔끔하고 관광객들이 많이 와서 그런지 뭐 이런 촬영하는 것에도 아무런 제약 없이 구경하기 되게 좋네요. 하몽에 아주 종류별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코코넛 주스 하나 샀습니다. 이거 우리 자취방 앞에 있으면 완전 천국일 것 같아요. 이런 거 하나 시키려면은 인터넷에서 다 주문해야 되는데 로마에서도 이 관광시장 한번 가야겠다. 오늘 27일 되자마자 엄청 활성화됐네요. 지난 3일간 바르셀로나는 굉장한 페널티를 안고 시작되었는데도 좋은 인상이 남은 걸 보면은 한 번쯤 꼭 와볼 만한 곳인 것 같아요. 한 바퀴 돌 때마다 점점 많은 가게들이 열고 있네요. 자라 뭐 주술 게 있나 둘러만 보겠습니다. 사실 여기 뭐 딱히 사고 싶어서 들어온 건 아닌데 가격들이 한국에 비하면 확실히 저렴한 게 체감이 되긴 하네요. 구경 좀 하다가 마시모두띠 매장으로 가보겠습니다. 활기찬 그라시아 거리의 모습. 매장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어제 갔던 카사바티 사람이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소바도 예쁘네. 난 요 건물이 제일 마음에 든다. 여기 이제 마시모두띠 매장인데 정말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사고 아니면 뭐 굳이 안 살 생각이에요. 제 경험상 여행 와서 막 집어서 샀다가 나중에는 손이 안 가더라고요. 전 니트 하나 골랐습니다. 이번에 검정색 니트를 안 가져왔고 한 번씩 낮에 너무 덥기 때문에 제일 얇은 걸로 하나 샀어요. 이제 바르셀로나에서의 모든 일정이 끝났기 때문에 세비야로 넘어갈 겁니다. 첫날 왔던 거랑 마찬가지로 카탈루냐 광장에서 공항버스를 타고 갈 예정이에요. 나중에 사그라다 파밀리아 공항이 완공되면 다시 방문해 볼 것 같아요. 공항버스 타고 가는 중. Adiós 바르셀로나.